저는 지난 구월 이십이일 밤에 천연가스 가격이 이천육 대까지 떨어지는 것을 보았고, 주말이 지나고 아침에는 이천구 가까이 되는 높이 올라간 수치를 보고 기대했습니다. 못해도 천연가스 레버리지가 육, 칠 퍼센트, 어쩌면 십 퍼센트 이상 오르겠구나. 그런데 웬일인지 일, 이 퍼센트 정도 약간 오르다가 심지어 약간 내려가기까지 하는 거예요. 고개가 갸웃해지지 않을 수 없었죠. 아, 이게 바로 롤오버 비용 때문인 것인가? 그래도 그렇지 이건 너무 크지 않은가? 그 전날 만약에 천연가스 레버리지를 샀다면 다음날 크게 오른 수익을 전부 다른 누군가가 가져간다는 게 말이 되나? 등등. 그렇게 혼자 곱씹다가 아무래도 정확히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증권사에 전화로 문의를 했죠. 고객센터 게시판에 물어보라 하더군요. 우선은 자신이 대신해서 남겨놓기는 하겠지만 이후부터는 직접 궁금한 점들을 게시판에 물어보시라 하더군요. 요즘은 한국도 웬간하면 이메일이나 게시판으로 씨에스를 처리하는 일이 아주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있는 편이라 사람 목소리로 답을 주지 않으면 왠지 불편한데 말이죠. 아무튼 저의 첫 번째 질문 화면입니다. 우선은 왜 가격 상승과 레버리지가 다르게 움직이는지 하나와 문제가 없는 것이라면 무슨 지수를 추종하는지에 대한 질문이었죠. 사실 어떻게 질문해야 할지도 감이 안 잡히던 상황이었어요. 답변으로는 한국 날짜를 기준으로 구월 팔일에서 십사일까지 이십 퍼센트 비중으로 롤오버가 일어난다는 것이었고, 십오일부터는 차 근월물인 십일월물 가격으로 기준이 바뀐다는 내용이었죠. 즉 이십오일이 아닌 십오일부터 진즉에 십일월물 가격으로 바뀌었으나 인베스팅닷컴에서는 뒤늦게 반영한 것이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얻게 된 정확한 정보로는 첫째, 매달 다섯 번째 미국 영업일에서 아홉 번째 미국 영업일까지 근월물, 차근월물 롤오버가 일어난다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 내가 보유하고 있는 천연가스 레버리지는 아마도 henry hub 천연가스 지수겠구나 였고요. 사실 이거에 대한 설명이 너무 어려워서 읽어도 솔직히 정확히 들어오진 않았지만 참고하라고 보내준 링크를 통해서 어떤 지수를 추종하는지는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더 정확한 가격 정보를 알고 싶으면 인베스팅닷컴이 아니라 네이버 종목 토론방에서 해당 증권사의 공지를 매일 장전에 살펴보면 좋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답글 화면을 보면 알겠지만 성의 넘치게도 많은 정보를 제게 제공해 주었죠. 그래도 오히려 친절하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뭐랄까, 전문가 관점에서 심도 있는 답변을 주었지만 받아들이는 일반인의 처지를 고려하지 못한 답글이었죠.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매우 티발산 답이 아닐까 싶어요. <laughs> 처음 답변을 읽었을 때는 내가 예상한 롤오버 때문이 아니었다는 것만 알게 되어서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졌거든요. 그렇다면 단순히 인베스팅닷컴이 정보를 늦게 알려주는 탓이라는 건데, 그럼 그 반영되지 않은 천연가스 가격 오름 비용은 어디로 간 거냐라는 궁금증은 계속 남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을 날렸습니다. 질문을 보면 느껴지겠지만 내가 이해한 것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질문이었죠. 그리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이티엔의 추종 지수에 대한 설명도 두 번째 답변에서 제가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답변이 바뀌었네요. 이번 답변에서는 좀 더 롤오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었죠. 이로써 더 명확하게 알게 된 것은 차 근월물 가격이 근월물 비해 높든 낮아지든 간에 레버리지 가격에 반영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롤오버 기간에는 말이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 롤오버 시기에 근월물 가격이 이 불이고 차 근월물 가격이 이 점 오 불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십 불을 매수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롤오버 시점 종가 기준으로 최근월물 가격이 이 불이므로 저는 다섯 계약으로 투자를 할 수 있었겠죠. 그런데 롤오버가 일어나면은 이 최근월물 오 계약을 모두 매도하고 십 불로 차근월물 가격으로 매수를 하게 되는데, 이때 이 점 오 불이니까 사 계약을 매수하게 된다는 거죠. 네, 총 금액인 십 불은 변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롤오버가 일어나는 시점에서 그 다음날 가격이 영 점 이 불씩 근월물 가격과 차 근월물 가격이 동일하게 올랐다면 그 영 점 이 불 오른 가격만 레버리지 가격에 반영된다는 거예요. 근월물과 차근월물의 가격 차이인 영 점 오 불의 차이를 반영하는 게 아니라요.
다시 설명을 하자면 롤오버 시 근월물을 매도하고 그 돈 그대로 차 근월물을 매수하기 때문에 투자한 금액인 십 불은 유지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대체로 근월물 가격이 오르면 차 근월물도 오르기 마련이므로 근월물과 차 근월물 가격 차이보다는 어제의 차근월물과 오늘의 차근월물 가격 차이를 ETN 가격에 반영한다고 보면 됩니다. 근월물 간의 가격 차이도 마찬가지고요. 롤오버가 일어나는 시기에는 근월물은 근월물끼리, 차 근월물은 차 근월물끼리 등락차를 ETN 가격에 반영한다는 의미입니다. 제 설명이 머리를 더 복잡하게 만들었을까요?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어쨌든 손해가 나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의 종목 게시판을 들여다보면 이와 관련해서 이해를 못한 분들의 분노로 게시판이 종종 아주 자주 도배되고 있습니다. 저도 그 중에 분명한 한 명이었겠죠. 물론 게시판에 글을 올린 적은 없습니다만 댓글은 단 적 있어요. <laughs> 인베스팅닷컴도 잘 찾아보면 차근월물 가격 정보도 알려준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앞으로 특히 롤오버 기간에는 근월물과 차근월물 가격을 함께 보는 게 좋다는 게 결론이고요. 관련 링크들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생각보다 롤오버로 인한 투자 손실이 크지 않았다는 점은 제게 의외였어요. 그동안 저는 원자재는 장기 보유를 할 때 롤오버로 인해서 손실이 크다라고 오해하고 있었거든요. 물론 전혀 없지는 않겠지만 제가 생각한 것만큼 크지 않았다는 게 저로서는 의외였어요. 그러함으로 henry hub의 링크에 가서 페이지의 중간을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현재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정도까지의 천연가스 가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래의 월별 천연가스 가격들도 현재의 근월물의 등락폭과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달별 가격차보다는 실시간에 해당 월의 가격 변동폭을 레버리지 가격에 연관지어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해한 롤오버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작은 도움이 되었을까요?